평화적 노력으로 북한을 비핵화 만드는 노력은 북한의 러시아에 파병함으로써 찢어졌죠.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러시아하고 북한이 가까워지니까 중국과 북한 관계가 장난이 아니에요. 조금 나빠지고 있어요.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서 북한 제재에 대한 지지 이런 부분을 처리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 부분에서 북한과 러시아 또 북한과 중국 간에 있는 관계 이런 부분들도 외교적 섬세하게 다뤄갈 필요가 있습니다.
실시간 재난안전정보방송 재난안전 119 안보토크 시간입니다. 미 우선주의를 표방하는 트럼프 2기 출범 이후 전 세계는 관세 전쟁으로 출렁이고 있습니다. 그런 사이 동북아 정세도 급변하고 있습니다. 북한과 러시아의 밀착, 미국과 일전을 벌이고 있는 중국의 동북아 재편 움직임 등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상황. 우리나라가 가야 할 외교 안보의 길을 백승주 전쟁기념 사업회장님과 함께 모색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회장님.
예, 반갑습니다.
네, 다음 주부터 미국과 본격적인 관세 협상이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워싱턴을 방문할 예정인데요. 먼저 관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주요 20개국 G20 재무장관 회의가 다음 주 미국 워싱턴에서 열립니다. 금리, 환율 등 다자간 금융협력을 논의하는 회의체로 최상목 부총리도 참석해 각국 재무장관과 연쇄 면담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통상 문제를 함께 논의하자고 미국이 요청해온 겁니다. 지금까지는 양국의 통상 라인이 협상을 맡아왔습니다. 다음 주 안덕근 산업부 장관이 미국을 방문해 러트닉 상무부 장관이나 그리어 무역대표부 대표를 만날 일정을 추진 중이었는데 경제부총리와 관세 협상의 키맨, 재무장관도 협상에 가세하자는 겁니다.
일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공개의 무게감을 느낍니다.
협상의 격을 높여서 논의의 속도를 내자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과 일본, 영국, 호주, 인도를 우선 협상국으로 꼽고 있습니다.
Countries have sovereign wealth funds and billions and billions of dollars below.
하지만 5개국 모두 일종의 눈치 싸움을 하며 속도를 안 내려는 분위기입니다.
46% we're charging them. You can, for the most part, see it. Those with good eyes.
관세, 방위비 분담, 조선협력, 알래스카 LNG 중 어느 선까지 논의할지, 협상장에 누가 배석할지 정부는 정해진 게 없다는 설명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지숙입니다.
네, 방금 전 영상에도 보셨지만 정부는 이제 정해진 게 없다라는 얘기를 반복하고 있거든요. 근데 정해진 게 없이 워싱턴에 협상을 하러 갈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그래서 주요 의제는 뭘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 한국 차례다. 다음 주에 와라 이렇게 했는데 마침 우리 최상목 부총리 또 안덕근 장관 또 뭐 이창용 한은 총재 김병환 금융위원장 이렇게 뭐 총출동하고 그래서 국민들이 볼 때는 우리 장관님들이 들을 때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국민들이 오랜만에 보고 싶은 모습 밥값한다, 세금값 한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네네, 일본하고 협상을 또 하고 다 총출동했어요. 네.
그런 얘기 들으면 어떤 기분 들까요?
네.
내가 밥값 하네 이렇게 하면은.
아유, 그럼 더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요즘 조금
네.
지금 뭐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에 여러 가지 파도 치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 호를 끌어가는 이 지도자들이 이런 모습 보이는 게 참 좋죠.
네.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네. 근데 이제 주요 의제를 보면은 우선은 이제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될지 이제 그런 것도 궁금하고 이 세 가지 트랙으로 지금 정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한쪽은 재무, 한쪽은 산업, 한쪽은 통상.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세 가지 분야에서 모든 관계자들이 총출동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협상에 임하는 우리 정부의 입장, 아까 전에는 정해진 게 없다라고는 하지만 어떤 입장으로 협상에 임할까요?
이제 이게 양자회담이 진행되겠죠. 그 분야별로. 지금 뭐 우리 부총리와 베센트 재무장관 또 안덕근 산업부 장관하고 러트닉 상무장관 또 정인규 본부장하고 그리어 대표 이렇게 만나면 양자 간에 정해진 게 없다는 거는 페인팅이죠. 정해진 것이 왜 만납니까? 이렇게 양자회담 하게 되면은 그쪽이 제기할 가능성이 높은 의제를 우리가 생각해 놓고 또 우리가 제기할 의제를 이제 가슴에 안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봤을 때 미국은 우선 가장 우선적으로 끄잡아낼 게 상호관세 문제에 대한 어떤 미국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나올 거고 우리는 너무 높다 이게 이런 얘기를 좀 할 것 같고요.
네네.
우리가 조금 공세적 입장에 들어갈 부분은 그 안덕근 산업부 장관의 회담 같아요. 미국이 지금 절실히 필요한 것이 조선, 반도체 문제, 자동차 이런 문제에 대해 제조업 부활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그 좀 한국의 적극적인 협력을 요구할 가능성이 많고 한국은 이것을 좀 지렛대로 써서 다른 분야까지 패키지를 좀 다루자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많은데 미국이 지금 막 숫자로서 통계 숫자를 갖고 우리를 압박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또 무역 적자 부분이거든요.
조선업이죠. 네네. 네. 그렇죠.
이제는 무역 적자 부분에서 한국의 협력을 요구하는 게 통상교섭본부장하고 그리어 대표 있는데 이럴 때 우리가 공격할 수 있는 무기를 잘 따듬어야 되고 또 방어해야 될 무기를 잘 따듬어야 돼요.
네.
이런 부분에서 산업부 장관이 조금 유리한 입장에서 협상할 것 같아요. 우리 공격할 무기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최상목 부총리는 뭐 미국에 대해서 뭐 우리 입장을 설명하는데 좀 방어하는데 전전긍긍하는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러면 창과 방패를 이제 동시에 가져가서 잘 활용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데요.
그렇습니다. 창과 방패가 있는데 창은 이제 딱 보여요.
네.
창은 미국의 또 안보 차원 또 경제 차원에서 지금 우리가 우리한테 협력을 요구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조선 분야 협력. 이 부분이 그렇죠.
네.
협력을 요구하는 쪽에서 우리는 해야 하니까 창이 되고 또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욕심내는 게 알래스카의 에너지 LNG 개발 이 부분에서 우리 미국 기업도 다 빠져서 수지 안 맞다고 그 수지 안 맞는데 누가 더 갈라 하겠어요.
네. LNG. 네. 네.
그 한국 기업이 그 좀 무역의 흑자 이런 부분에서 좀 뭐 그렇게 수지 전망 밝지 않지만 좀 들어와라. 이 부분이 우리한테 공격할 수 있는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무역의 균형을 맞춰달라라는 게 이제 미국의 입장이고, 그러려면 최선의 제안을 해달라라는 게 미국이 던진 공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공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지 워싱턴에 협상을 하러 갑니다.
예.
그중에 하나가 알래스카 LNG 방금 말씀하신 건데요. 그것도 어떤 내용인지 잠깐 영상을 보시고 얘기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공들이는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한국가스공사와 미국 측 프로젝트 운영사가 첫 화상회의를 열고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최소 64조 원이 드는 초대형 프로젝트인데다 불확실성이 크지만 정부는 협상력을 높일 수 있는 지렛대가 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다음 주엔 한미 장관급 협상이 시작됩니다. 정부는 무역균형 추구와 비관세 장벽 해소 노력 등을 담은 패키지를 미국에 제안해 관세 피해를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LNG 수입 확대, 농산물과 구글 등 빅테크 기업에 대한 비관세 장벽 해소가 협상 카드로 거론됩니다. 협상의 내용과 함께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미중 관세 전쟁에 대한 미국 내 반발과 중국의 맞불이 거센 상황. 미국이 동맹국들과 빠른 협상과 성과를 원하는 만큼 적절한 시점에 최선의 제안을 해야 하나를 주고도 두세 개를 얻는 협상이 가능합니다. 정부는 협상을 빨리 시작하되 시간에 쫓기진 않겠다는 입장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이 반도체 수입이 국가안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다고 밝히면서 이를 협상 카드로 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KBS 뉴스 정재우입니다.
자, 이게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가 수지가 맞으면 미국 기업이 <laughs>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이걸 우리나라에 이걸 계속 제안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미국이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에 이렇게 공을 들이는 이유가 뭘까요?
이 수지가 이제 LNG 값하고 관련되겠죠. 그런데 알래스카 저 극지역에 있는 북단의 LNG를 생산해서 이걸 남단까지 송유관 한 1,300km의 이제 송유관을 연결했는데 엄청난 초기 투자가 필요해요.
네. 네.
초기 투자가 필요하고 거기 수익을 내려면 국제 시세에서 저 LNG 값이 어느 정도 올라가야 되는데 현재 LNG 값의 변동 가능성, 또 대체 에너지 이런 거 받을 때 미국 기업들은 메이저 기업들이 전부 손을 떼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 부분에서 투자할 수 있는 나라가 사실 현실적으로 투자 여력이 있는 나라는 일본하고 한국밖에 없고요.
네.
또 거기에 따른 또 철강산의 송유관을 만들 수 있는 나라도 한국과 일본 이렇게 보는데 미국은 계속 한국과 일본에 대해서 들어오는데 일본은 들어갈 의향이 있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네.
우리도 이렇게 그 분야에 있는 분들 말씀드리면 들어가도 뭐 초기에 우리가 좀 투자를 해야 되지만은 LNG 가격의 변동성과 우리 철강 산업이 지금 미국의 상환관세 때문에 굉장히 코너에 몰려 있거든요.
네.
또 현대제철, 포스코라 다 어렵다고 지금 아우성을 치고 있고 이런데 이 송유관 공사 들어가면은 초기에 우리 경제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우리 철강 산업, 강철 산업이 상당히 송유관을 만드는 회사를 중심으로 해서 호황을 맞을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맞을 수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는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 미국 기업들이 빠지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 알래스카의 어떤 이런 들어가는 문제는 알래스카의 LNG 산업이 들어가는 것만 따져서는 안 되고 이것을 그 뭐 방위 분담 문제라든지 다른 상호관세 문제라든지 다른 산업 분야의 관세를 낮추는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와 함께 패키지로 다루어 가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다룰 수 있는 무기거든요. 알래스카 문제는 미국이 트럼프가 그냥 국민의 선거 공약이에요. 이걸 이행해야 되는 압박감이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심지어 중압감이 있으니까 중압감 속에서 다른 분야하고 패키지로 이 문제를 다루어 가야 된다. 장관들이 이제 서로 자주 만나야 돼요.
네.
뭐 산업부 장관만 이렇게 아 우리는 들어가면 좋겠다 이거보다 이거 하고 또 우리 부총리하고 그렇게 하고 있겠죠.
네. 네. 네.
통상본부장이 밤을 새면서 좀 만나서 패키지를 만들고 같이 협상을 튜닝해 가야 된다. 이런 부분에서 국회 지도자들하고도 좀 의논하고 재계 지도자들이 좀 자주 만나서 같이 패키지로 다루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방금 중요한 그 부분을 짚어주셨는데요. 패키지 딜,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빅딜이거든요. 모든 옵션을 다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이것을 이제 방위비를 올려주는 대신 이걸 빼고 주고 받는 협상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있어요, 회장님. 6월 3일 날 대선이고 그 뒤에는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는데 이런 중요한 협상을 이 지금 현재 정부에서 마무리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그냥 이 상태에서 다음 정부로 넘기는 게 나을지 이제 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분야에 관해서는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여야 국가에 있는 지도자들이 있는 국회와의 협력을 많이 강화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했는데 이 부분은 재계 지도자와 현재의 어떤 일종의 과도기적 상황에 있는 현재의 장관들과 또 미래의 어떤 정당의 지도자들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보를 공유할 필요가 있다. 정보를 공유하고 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이 추진하는 것들이 연속성 이런 부분이 좀 보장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래야 그쪽에서 미국에서 협상할 거 아닙니까? 다음 정부가 들어서면 이게 바뀔 수 있고 바뀔 가능성이 높으면 누가 협상하려고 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초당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는 같이 정보도 공유하고 같이 아이디어도 내고 하는 그러한 절차들이 뭐 그렇게 진행될 겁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초당적 협의체가 구성이 돼야 된다라는 의견에 네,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양당의 지도자, 특히 국회 상임위원회가 있으니까 국회 상임위원회와 우리 정부 지도자들 또 이 상임위원회별 또 정당 지도자 다 연결되니까 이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 지혜와 아이디어와 구상이 이렇게 결합해서 미국과 대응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미국이 또 민감 국가 지정을 했잖아요. 현지 시간으로 지난 15일 날 발효가 됐거든요. 근데 결국 이 민감 국가 명단에 한국을 못 뺐어요.
<laughs> 예.
네. 근데 사실상 이제 명단에서 빠지는 거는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민감국가에 처음 들어간 건 아니고요. 80년대 중반에 들어갔다가 빠진 적도 있는데 지금 민감국가 들어가면 이제 우리가 민감국가도 단계가 있어요.
네.
세 단계 레벨이 있는데 위협국가 단계가 있고 또 테러 지원국 단계가 있는데 북한이나 시리아, 이란 이런 테러 지원국이죠. 중국과 러시아는 위협국가인데 기타 국가 범주인데 전체 26개 나라 정도 있는데 우리나라가 들어가 있는데 이제 과학 관련, 기술 관련 협력할 때 입국에서부터 모든 활동 사항이 모니터링을 허용해야 되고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지정되었는데 물론 안타깝죠.
그렇죠. 네.
안타깝지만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은 미국의 맹방인 이스라엘도 들어있어요.
네, 네.
대만도 들어있고, 그러니까 억울해하기보다는 이 부분을 조기에 좀 미국과 해제하기 위해서 미국과 건설적인 협력, 대화를 계속해 갈 필요가 있는데 지금 가장 낮은 단계의 기타 국가 범죄이기 때문에 그 범주 안에서 우리가 과학기술 협력하는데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것을 찾고 뭐 조속히 이렇게 그 면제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가야 되겠죠.
기타 국가에 들어가긴 했죠.
그러나 하나 1호 삼을 거는 이스라엘하고 대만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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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게 이제 위안 아니면 위안이다라는 좀 오픈 현실인데, 네.
근데 이게 우리 일반 국민 저도 생각할 때 트럼프 행정부가 한 줄 알았어요.
바이든 행정부 때.
이제 1월 달에 그 바이든 행정부 말기에 에너지부, 미국 에너지부에서 검토했던 자료가 그냥 넘어왔는데 우리가 그때 고려할 당시에 빨리 파악을 못하고 1월 달에 고려하고 있는데 2월 하순에 이걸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하기 시작했는데 우리가 정보기관 특히 미국과 있던 미국 주미 대사관이라든지 이런 또 우리 정보기관 또 이런 재계 이런 데서 이런 미국에 대한 모니터링이 좀 취약한 부분을 노출시켰다.
네. 네. 그 파악을 한 것도 좀 늦었지만 더 아픈 부분은 지금도 정확하게 왜 들어갔는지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조태열 장관이 지난번에 청문회 나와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답변을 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결국 에너지부에서 미국 에너지부하고 미국의 또 몇 개 국가 차원, 정부 부처 차원의 17개 정보기관들이 있거든요. 과학기술 분야 정보기관들이 협업을 해서 만드는 고려해서 지정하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국가 차원의 정보 능력을 점검을 해야 되지 않느냐.
네. 네.
소통이 안 됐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주미 대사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통절하게
네. 네.
왜 그렇게 된지를 파악하고 이런 상황이 재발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참 그래서 해외 공간에 있는 분들 열심히 일해야 돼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밥값을 해야 된다라는 게 그렇죠.
세금값.
세금과 국민 혈세.
<laughs>
네, 안보 관련 현안도 짚어보겠습니다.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선에 깊숙이 개입했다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이게 로이터 통신이 영국의 안보 연구기관 오픈 소스 센터와 공동으로 분석한 내용인데요. 이게 이제 어떤 내용인지 한번 관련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북한 라진항의 모습을 담은 위성사진입니다. 러시아 국적으로 추정된 선박이 정박해 있습니다. 현지 시각 15일 로이터 통신은 영국의 안보 연구기관인 오픈소스 센터와 협업해 2023년 9월부터 최근까지 약 20개월간 북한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돕기 위해 무기를 공급했다며 그 구체적인 정황을 보도했습니다. 러시아 국적 선박 4척이 북한 라진항을 64차례 드나들면서 무기를 실어 날랐고 이들 무기는 기차를 통해 우크라이나 최전선으로 이동했다는 겁니다. 로이터는 모두 16,000여 개의 컨테이너를 통해 수백만 발의 포탄이 전달됐고 이 중 4분의 3 이상은 러시아 지상 핵심 무기였다고 우크라이나 당국 문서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12월 격전지인 쿠르스크 지역에서 감청된 북한군 간 대화도 함께 공개했는데 앞서 우크라이나에 생포됐던 북한군 2명의 경우 초기에 자살하려는 경향을 보였다는 정황도 전했습니다.
화살 23 지금 8대대에 있는 차지했던 수림으로 빠지고 있는데 빠지는 과정이 계속 자폭기가 지금 박격포탄 사격을 받아서 그러다 빨리 안전한 위치까지 빠지.
14,000명으로 추정되는 북한군 파병과 함께 이 같은 대대적인 무기 지원은 길어진 전황에서 러시아에 크게 기여했다는 게 관련 당국자와 외신의 공통된 주장입니다. 지난해 11월 미국에서 열린 한미 장관회의에서 김용현 당시 국방장관 또한 러시아에 북한이 수백만 발가량의 포탄을 제공한 것으로 파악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파리에서 KBS 뉴스 이화진입니다.
네. 이 오픈소스 센터에서 공개한 영상과 자료를 보니까요. 아, 북한이 이렇게까지 우크라이나 전쟁에 깊숙이 개입했구나 싶더라고요.
지금 논란이 되는 부분이 이제 그 쿠르스크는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전에는 러시아 땅이었거든요.
네.
그건 러시아가 방어적 측면이 있었거든요. 그 우크라이나가 국경을 넘어서 러시아 땅을 점령했고 그것을 도로 찾는 작전에 북한이 갔기 때문에 여러 가지 러시아와 북한 간의 어떤 상호 방위 조약에 따라서 새로운 조약에 따라서 그 됐는데 이 국민이 어디가 있냐면은 그러면 그 이전에 러시아 땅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지역까지 진출했다, 배치됐다 이런 게 굉장히, 근데 거기에 대해서 약간 검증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러시아가 상당히 그 북한을 활용하고 북한이 러시아에서 역할이 그 전선의 역할이 좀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여기에 대한 어떤 대가 문제까지 우리 생각해야 되는데 자막이 나옵니다만 북한은 러시아에 대해서 무기나 인력 이렇게 지원해서 재래식 무기예요. 또 특히 뭐 또 단거리 미사일 이런 거 지원해서 러시아가 쿠르스크를 찾는데 상당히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주포 같은 거였죠? 네.
그럼 북한은 러시아한테 뭘 받을 건가? 전 철저하게 경제적 지원을 받지 않았을까?
그렇죠.
북한 체제가 가장 안 좋은 게 지금 경제 상황이니까 경제 지원을 일부 영국의 보도에 따르면 러시아 병사 1인당 러시아 파견된 북한 병사 1인당 뭐 2,000달러 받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만 막대한 경제 지원을 좀 받았을 가능성이 있는데 군사적 측면에서는 일부 전문가들은 자꾸 핵 기술의 선진화, 고도화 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부분은 제가 볼 때는 6차례 핵실험했기 때문에 핵탄두 만드는데 러시아로부터 지금 시급을 받을 필요도 없고 미사일도 많이 개발되기 때문에 북한이 지금 가장 안타까운 부분은 자기들 군사적으로 약취약점이 뭐냐, 방공망이 뚫리고 있다는 거예요.
파견. 예, 예. 그 부분은 좀 논란이 많더라고요. 네. 네. 네.
먼저 무인기 침투할 때 보면 실제로 그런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서 가장 취약한 것이 방어 시스템 방공망이에요.
네네. 방공이다. 네.
그래서 러시아는 실제 전쟁하면서 방공망은 진짜 세계 최고를 자랑하거든요.
네.
그렇게 방공망을 구축하는 기술을 북한은 요구할 가능성이 많고 러시아는 그 좁은 대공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방공망 기술에 집착한다는 보도가 저는 사실 가깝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예전에 김정은이 이제 그 러시아에 갔을 때 이제 ICBM, 즉 그 미사일의 대기권 진입 기술이라든지 우주 정찰 위성이라든지 이런 기술에 대해서 협력을 하겠다 이런 얘기는 좀 어느 정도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쪽 부분은 어떨까요?
러시아는 사실 기술의 이전, 수출 이런 부분에서는 경제적 이익을 토대로 합니다. 그래서 1996년에서 2000년대 초반까지는 우리 정부와도 군사 기술 협력을 많이 했어요.
네.
그 많이 했던 부분이 있어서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파병 대가로 뭐 공짜로 기술 이전 받을 수 있지만 러시아가 군사 기술 이전에는 그렇게 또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서 또 그 이후에 종전 이후의 질서에도 어떤 목소리를 내려면은 군사 이전 기술에는 조금 신중할 가능성이 많다. 이런 부분이 있고 며칠 전에 또 우리 이도훈 러시아 대사, 옛날 차관 러시아 대사가 지금 주 모스크바 주재 우리 대사가 모스크바에 있는 외교부 차관을 만났더라고요.
그렇게 보시는군요. 네. 러시아 대사. 네.
만나서 관계 정상화를 논의를 했는데 전쟁이 끝나면 러시아가 제일 필요한 게 경공업 제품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부에 내가 들으면은 우리 그 경공업 제품에 대한 러시아 수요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러시아도 전쟁이 끝나면은 그 경제적 이유 측면에서 한국과의 관계 회복 정상화에 좀 더 많이 빠르게 접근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하려면 러시아는 지금 북한과의 군사협력이 좀 신중한 부분은 신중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서 어떤 자기 책임도 있고 자기 주장이 강하려면 또 책임을 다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러시아의 관계에서는 우리가 그 러우 전쟁 이후에는 그 러시아의 수요, 우리의 수요를 고려해서 관계 회복을 위한 어떤 잠정적인 물밑 대화가 지금 뭐 러시아 진행되고 있지만은 좀 진행될 시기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의미에서 여쭤보면 다음 달 9일에 러시아에서 전승절 행사가 열리거든요.
예.
이때 김정은 위원장이 방문할 가능성이 있다, 뭐 초대를 받았다, 이런 외신에서 보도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가능성 있죠.
네.
러시아, 이거는 러시아의 필요보다는 김정은의 필요가 더 클 걸로 봅니다. 김정은은 가서 국제 지도자로서 글로벌 정치의 어떤 지도자로서의 자기 몸값을 좀 올리고 특히 지금 미국이 작가의 어떤 트럼프 2기 정부와의 어떤 관계 설정한 데서 푸틴과 좀 의논하는 모습, 러시아 정부 협력하는 모습은 큰 지렛대가 되거든요.
네.
북러 관계 강의는 분명히 미국을 다루는데 다른 국가를 다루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김정은은 가고 싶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하고 북미 대화가 이뤄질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는데 지금 이제 회장님 말씀을 종합해 보면은 러시아와 북한 간의 밀착, 또 여기에 이제 또 중국까지 합세하면은 이제 북중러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 신냉전 구도가 이제 거의 고착화되는 거잖아요. 이런 가운데 비핵화 협상이 제대로 될 수가 있겠느냐, 닫힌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겠어요.
국제적 노력으로 평화적 노력으로 북한을 비핵화 만드는 노력은 북한의 러시아에 파병함으로써 찢어졌죠. 깨졌다고 이렇게 봐야죠. 그게 러시아가 일단 북한의 파병을 받아들일 때는 북한의 핵 보유를 인정한 측면이 굉장히 강한데, 그러나 우리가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러시아하고 북한이 가까워지니까 중국과 북한 관계가 장난이 아니에요. 조금 나빠지고 있어요. 그런 부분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어떤 이런 북한과 러시아의 협력 관계를 북한은 이걸 최대한 사용하려고 할 거고, 중국은 그것을 좀 못마땅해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네. 네.
중국은 대외정책 원칙적으로는 북한 핵보유를 인정하지 않는 입장, 또 잘 안 지키는 부분도 많은데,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서 북한 제재에 대한 지지 이런 부분을 철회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 이런 입장 차이도 미묘하게 있는 북한과 러시아 또 북한과 중국 간에 있는 관계 이런 부분들도 외교적 섬세하게 다뤄갈 필요가 있습니다.
네. 해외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방문하고 이러저러한 이제 국내 정세도 이제 물어보시고 또 그럴 텐데 어떻습니까? 이제 어떤 평가들을 하고 계신지 좀 궁금하네요.
12월 말 1월 초만 해도 조금 국내 정국에 대한 외국의 시선이 다 여행 제한 구역으로 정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외국에서 볼 때는 한국을 굉장히 불안하게 봤어요.
네.
그러나 이제 한두 달 지나면서 또 그걸 수습해 가는 과정에서 한국은 정말 민주주의 강국이다.
네.
법과 헌법과 법률에 기초해서 질서를 회복해 간다.
네.
그래서 거기 가는 걸 주저할 필요가 없다 해서 많이 취소되었던 VIP 방문이, 공공외교 방문이 지난주만 해도 네덜란드, 전 세계에 있는 무관단들, 또 미국의 지도자들 또 오고요.
다시 이제 오고 있군요. 네. 네.
또 그 귀하게 또 다음 주 초에는 일본에서 귀한 손님들이 또 오도록 돼 있고, 해외 관광객도 많이 늘어서 보통 한 10,000여 명 오는 관광객이 지난주에는 최고 한 2만 명 이상 늘어서 모든 게 정상화되고 있다는 느낌을 가집니다.
2배 이상 늘었군요. 네. 네.
한번 시청자 여러분 오셔서 오시고 나면 후회하지 않습니다.
네.
많이 오십시오.
네. <laughs> 이런 이제 봄날의 꽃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승주 전쟁기념 사업회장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